네, 제가 흙을 다 털고 왔습니다. 이거는 뭐냐 하면 호랑이 발톱. 자구 옆에 좀 다 뗐습니다. 제가. 이거는 뭐더라? 윌리엄. 윌리엄인데 윌리엄도 자구가 많더라고요. 대충이 아니가 제가 이 하엽 정리를 다 했거든요. 근데 심어 볼 거예요. 바위솔은 제가 취업을 안 해가지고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. 심는 것도 그렇고 제가 키우는 거 옛날에 제가 한번 키워봤는데 바위솔 또 잘 안 되더라고요. 저는. 기와장은 전에 그 제 아는 언니한테 갔잖아요. 거기에서 얻어가 왔어요. 이거는 바위솔. 바위솔은 또 흙을 터니까 자구가 잘 떨어지네요. 저절로. 자구가 너무 잘 떨어지네요. 참 저는 솜씨가 없는 기라. 저는 왜 이리 솜씨가 없지? 다른 분은 정말 잘 하시던데. 가운데 소복하게 하려고 조금 더 첨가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 심었죠? 이 자구가. 이 윌리엄 바위솔, 이는 피핀? 핀. 피핀. 바위솔 자구를 중간중간 한번 심어 볼게요. 이렇게. 바위솔은 자구가 엄마만큼 큽니다. 지금 엄마만큼. 엄마 것처럼. 엄마하고 자리 바꿨자. 엄마하고 자리 바꿨지. 호랑이 발톱 옆에다가 뭘 해줄까요? 피핀을 한번 옆에 놔볼까요? 호랑이 발톱. 이런 애들 깊숙이 안 심으니까 물 주고 이러니까 올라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윌리엄.
윌리엄 중간에 또 막 여러가지 섞습니다. 지금 같은 애들끼리 안 하고, 같은 애들끼리 안 하고. 우리 마님들 지겨워할까봐 제가 항상 다 털고 했잖아요. 근데 또 바위솔은 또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더듬수를 놨네요. 바위솔은 참 잘 심으신 분들은 너무 잘 심으시던데 저는 하나마다 왜 이리 마음에 안 들지. 솜씨가 똥손 똥손, 그죠? 똥손이래. 이런 거는 바위솔은 팍 심어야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물 주가니까 쑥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한번 심어가 키워봤는데, 제가 옥상에서 다육생활 할 적에 좀 그때는 몰라가지고 다육이 하는 것처럼 슬쩍 이래 놨더니 다 올라오더라고요. 물 주고 비 오고 이러니까. 그래서 조금 심는 거는 깊이 심어야 된다는 걸 알아요. 깊이 심어야 된다는 거. 다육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좀 그렇겠죠. 얘들이 그걸 할 낀데 자구 번식을 잘하잖아요. 그죠? 작은 걸 써야 되겠네. 하도 자구 번식을 잘하니까 얘들이. 자구 번식을 잘하니까 꽃동산에는 그래도 작은 애들이 몇 개 더 들어갈게요. 꽃동산에는 이 동글동글한 이 아이가 더 마음에 드네. 피핀 딸기처럼 꼬들꼬들하게 해갖고 너를 많이 선택하겠어. 너를 많이 선택해 주겠어. 이 호랑이 발톱 이거는 보기랑하고 뻔히 없네. 보기랑하고 좀 뻔히 없네. 호랑이 발톱이 윌리엄.
인류 중간중간 그래도 말씀 좀 더 해야 돼요. 제가 생각했던 것 마침 작품이 안 옵니다. 뭐 작품이라 하면 뭐 하겠지만 생각했던 것만큼 좀 어렵네요, 이거. 근데 어떤 분은 어찌 그렇게 잘했을까? 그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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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검다리를 놔볼까요? 이렇게 이렇게 징검다리를 놔면 이렇게 나올까요? 그럼 너는 들어가지. 징검다리를 못 끝났냐 하면 이돌 갖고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거 쓰려고 전에 사놨던 게 있는데 쓸 데가 없더라고요. 좀 안 어울릴랑가 모르겠는데 햇빛 나면 반짝반짝거릴라나? 아우, 안 어울리네. 그냥 안 할래요. 그냥 안 할래요. 그냥 안 할래요. 됐나요? 너무 많이 심어놔면 얘들이 또 자구 번식을 잘하니까, 그죠? 자구 번식을 잘하니까 또 가에는 이렇게 있어야 또 물이 잘 안 타고 내리잖아요. 뿌리가 있는 것들이 있어 갖고, 그죠? 있는 게 지금 얘들 자그마한 얘들 뿐인데 자꾸 심어주죠 뭐. 자꾸 심어보자. 나중에 뭐 너무 많으면 조금 뽑아낼 때 뽑아내더라도. 야, 우리 집에 파리가 왜 이리 많을까? 너는 바위솔 밑에, 바위 밑에 하나 탁 들어가 봐. 자, 나름 다 했답니다. 이제 제가 설명을 조금 보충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제가 이 기왓장이 얘가 쑥놈이라 그랬죠? 수컷이라고 그랬죠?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. 거기다가 밑에 물구멍이 없잖아요. 그래갖고 요 지금 메솔라테 흙을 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제가 물구멍을 냈습니다. 이 흙이 마르면 딱딱해갖고 물이 잘 안 되잖아요. 안 스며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밑에 왕마사를 좀 깔고요. 그 다음에 흙을 좀 깔고 부드러운 흙을 좀 깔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소림이라고 했는데 소림보다는 조금 굵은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많이 위에 얹었습니다. 왜냐하면 물을 주고 비를 맞게 되면 이 흙이 파져갖고 얘들 쑥쑥 올라와 버리더라고요. 제가 경험을 한번 해봤거든요. 우리 집 옥상에서 키워볼 적에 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좀 이걸 마지막에 폭포 역할을 하는 이해를 좀 많이 했답니다. 오늘은 제 나름대로 바위솔을 한번 심어봤어요. 우리 유치님들이 보니까는 바위솔 많이 심어놨던데 참 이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괜히 욕심만 내지 않았나 싶네요. 그분들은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인데 저는 이 키핑장에서 나중에 안 되면 밖에 내놔고 키우죠 뭐. 겨울에는 반드시 나가야 될 거고, 그죠? 자, 우리 다육마님들, 오늘은 제가 바위솔 갖고 저도 한번 따라쟁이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오고요. 날씨가 꿀꿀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바위솔 해봤으니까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아이고, 이제 완성된 모습이고요. 완성됐는데 제가 보충 설명 드리려고 다시 카메라를 들었답니다. 자, 보충 설명 드릴게요. 제가 이 기와장은 아주 큽니다. 넙떡하게. 근데 이 애가 기와장이 뭐냐 하면 쑥놈이래요. 수컷이래요. 우리가 흔히 쓰는 길쭉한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암컷이고 이거는 수컷이라 그러네요. 이렇게 넓어요. 보여드릴까요? 넓어요. 근데 여기에 중간중간에 제가 뭘 해놨냐면 화산석이죠. 이게 화산석을 왜 했냐 하면 이 여기 막아주는 역할이 없다 보니까는 흙을 이 정도 쌌을 때는 물이라든지 이러면 다 쏟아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화산석을 중간중간 놨는데 화산석이 또 그냥 가만히 있나요? 가만히 안 있잖아요. 그래서 국리 끝에 뭘 했나 하면 제가 전에 내솔 아트 이거 할 적에 흙이 좀 남았잖아요. 그래서 그걸 요 가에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게 마르면은 딱딱해 가지고 딱 고정이 되잖아요. 그래서 해놨고요. 그러면은 물은 어떻게 내려가느냐? 그러면 돌과 돌 사이, 돌과 돌 사이에 보면 요 구멍이 있잖아요, 밑에. 근데 이걸 막아놨으니 구멍이 없죠. 근데 제가 이 최대한 구멍을 크게 뚫어 놨습니다. 자, 여기도 돌과 돌 사이에 요 밑에는 구멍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최대한 구멍을 이렇게 크게 뚫어 놨고요. 이쪽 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여기도 돌과 돌 사이 요 밑에 구멍을 제가 요 뒤 방향 뒤쪽하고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뚫어 놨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뚫어 놨습니다. 근데 밑에 배수 때문에 구멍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밑에 대림, 중립, 소림, 대림, 예, 대림을 깔고 그 다음에 중립을 좀 깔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상토를 좀 깔고요. 마사하고 여러 가지 좀 조금씩 섞었습니다. 배합을 해 가지고요. 하고 그 다음에 위에 마지막 복토는 소림인데요. 이 마사가 조금 두껍게 했습니다. 왜냐하면 물을 준다든지 겨울에는 제가 이걸 노숙을 시켜야 되잖아요. 월동이 되니까. 그러면은 비를 맞고 눈이 맞고 막 이렇게 되다 보면 이게 다 쓸리 내려갈까 봐 조금 이 마사를 소림이지만은 조금 소림 중에서도 조금 큽니다. 이거를 조금 굵게 깔았어요. 가운데는 볼롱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고요. 자, 피핀이랑 얘가 피핀이죠. 피핀이랑 이거는 호랑이 발톱이죠. 호랑이 발톱. 그 다음에 또 어디 갔나, 얘는 윌리엄이죠. 그래가지고 세 가지 종류를 이래 가지고 윌리엄, 피핀, 얘는 호랑이 발톱, 이래가지고 세 가지 종류를 이래가 제가 심었습니다. 자, 위에서 조금 높이 항공으로 해가 보여드릴게요. 근데 또 가에는 또 뭐냐, 가에는 제가 혹시나 물이 비를 맞고 그러면은 홍수가 되잖아요. 그럼 이 다 쓸리 내려갈까 봐 나름 조금 이렇게 눌리나 봤는데, 이렇게 나중에 베기 싫으면 이걸 나중에 뽑아도 되니까, 뽑는 게 아니라 치우면 되니까는 이렇게 치우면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해놔 봤습니다. 지금은 보니까는 뭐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여름이니까 조금 시원한 맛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해놓은 거예요. 나중에는 제가 베기 싫으면 뽑을 거예요. 예, 그래가지고 바위솔을 오늘은 저도 여러 이웃님들 유튜브 보고 조금 따라쟁이 해봤습니다. 제 나름대로 여기 이게 조금 크면은 길도 저도 한번 내보고 울타리도 만들어 보고 하려고 재료는 다 준비를 했는데 이 작은 공간에서 그걸 하면 너무 복잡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안 하고 그냥 바위솔만 간단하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요정이가요 바위솔을 한번 따라쟁이 해봤답니다. 엄마님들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시고요. 나가실 때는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나가세요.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아, 구독. 안녕히 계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뵐게요.